Legacy Pool, Legacy Split 토큰, LSP, 수신, 인출 및 splitting 시작하는 방법. 이 가이드에서는 내부 잔액, Farming Available, Farming Upgrade, Cashback, Legacy Cashback을 Legacy Pool 토큰, LSP로 교환한 다음 인출하여 splitting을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https://ultima.io/의 Legacy 섹션에 있는 내부 교환을 통해 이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Smart Wallet에서 LSP 토큰을 동결하면 Ultima에서 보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Legacy Cashback 잔액을 LSP 토큰으로 교환하려면 https://ultima.io/로 이동하여 로그인한 후 Legacy 섹션으로 이동합니다. 잔액 선택 필드에서 Legacy Cashback 토큰 LSP를 선택합니다. Ultima 필드에 교환하고자 하는 금액을 입력합니다. LSP 토큰 필드의 계산기는 아래에 표시된 환율에 따라 LSP 토큰으로 받을 금액을 자동으로 계산합니다. 금액을 입력한 후 계속 버튼을 클릭합니다. 교환 조건을 수락해야 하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모두 수락 버튼을 클릭한 다음 교환 버튼을 클릭합니다. 결제 양식이 열리고 주문 금액과 교환이 이루어질 잔액이 표시됩니다. 결제 버튼을 클릭합니다. 축하합니다. 교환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교환 후 시스템은 자동으로 Legacy 섹션으로 돌아갑니다. 거래 세부 정보를 보려면 거래 버튼을 클릭합니다. 새 창에 최근 거래 세부 정보가 표시됩니다. 이제 Payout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여기에서 귀하의 교환 거래가 나열됩니다. 완료! Ultima 토큰을 Legacy Split 토큰으로 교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지원팀에 문의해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교환 잔액에서 LSP 토큰 인출 https://ultima.io/로 이동하여 Payout 섹션으로 이동하고 LSP 토큰 잔액을 선택한 다음 다음 단계 버튼을 클릭합니다. 열리는 창에서 지갑 주소를 입력하고 인출할 LSP 토큰의 양을 지정한 후 전송 버튼을 클릭합니다. 2단계 인증 코드를 입력해야 하는 창이 열립니다. 구글 Authenticator 앱을 열고 지정된 필드에 앱의 현재 코드를 입력합니다. 모든 내용이 정확하다면 지급 요청이 성공적으로 생성되었다는 확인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거래 세부 정보를 보려면 거래 탭으로 이동합니다. Hash 필드를 클릭하면 Smart Explorer의 거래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Legacy 풀에서 splitting. 1단계 Legacy Split 토큰 동결. 지갑에서 Legacy Split 토큰을 선택합니다. 잔액과 거래 내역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있는 화면이 열립니다. Splitting에 참여하려면 먼저 LSP 토큰을 동결해야 합니다. LSP 토큰 splitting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동결 표시를 클릭합니다. 열리는 화면에서 동결 가능한 잔액과 지갑에 있는 동결된 토큰의 총 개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토큰을 동결하려면 동결 버튼을 클릭합니다. 열리는 다음 화면에서 동결할 토큰 수를 입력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원하는 수량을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핀 코드를 사용하여 작업을 확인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올바르게 수행되면 토큰이 성공적으로 동결되었음을 나타내는 축하 화면이 표시됩니다. 2단계 동결된 토큰에 대한 보상 요청. 이제 보상을 요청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LSP 토큰을 선택하고 splitting 버튼을 클릭합니다. 잔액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Splitting에는 잔액의 스마트 코인이 필요합니다. 이는 스마트 계약을 실행하는 데 필요한 비용입니다. 스마트 코인이 충분하지 않으면 잔액을 충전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충분한 코인이 있으면 현재 splitting 상태를 알려주는 창이 열립니다. 열리는 화면에서 다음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동결된 Legacy Split, 잔액에 동결된 LSP 토큰 수, 총 동결된 Legacy Split, 블록체인에 동결된 LSP 토큰의 총수, 1일 보상, 동결된 LSP 토큰을 보유한 사용자에게 분배되는 ULTIMA 토큰의 1일 수량, 현재 블록, 블록체인의 현재 블록을 보여줍니다. 최종 블록, 현재 반감기 기간의 마지막 블록을 보여줍니다. 내 예상 보상, splitting에 참여할 수 있는 모든 splitting에 대한 예상 보상 금액. 첫 번째 보상은 동결 후 24시간 후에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 보상 청구 버튼을 클릭하여 풀에서 보상을 요청합니다. 확인 화면이 나타납니다. 스마트 디펜더를 사용하는 경우 보상을 요청하려면 스마트폰의 카드를 탭해야 합니다. 상품 이용 약관에 동의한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상자를 체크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완료되었습니다. 보상을 성공적으로 요청했습니다. 남은 것은 OK 버튼을 클릭하는 것뿐이며 거래 세부 정보 화면이 열립니다. 거기서 보상을 볼 수 있습니다. 중요 규칙, 동결 프로세스를 시작하기 전에 Legacy Split 토큰을 동결하거나 동결 해제하는 모든 작업은 지갑의 splitting 프로세스에서 보상 대기 시간을 재설정한다는 점에 유의해 주세요.
보상 대기 시간은 24시간입니다. 예를 들어 20시간 전에 보상을 받았고 다음 보상까지 4시간이 남았다면 Legacy Split 토큰을 동결하거나 동결 해제하면 대기 시간이 24시간으로 재설정됩니다. 따라서 보상을 먼저 요청한 다음 토큰 동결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